이재명이 공적인 자리에서 업무 보고할 때 자기 와이프가 어, 혜경궁 김씨가 너무 문제만 지적하면 되느냐라고 야단을 쳤다고 합니다. 여러분, 뭐가 생각나세요? 최순실처럼 김혜경이 지금 공직자도 아닌데 국정 운영에 간섭하는 거 아닙니까? 김건희 그렇게 싫어했던 일 번을 찍은 분들 어떻게 반응할 거예요? 이건 달라요? 뭐가 달라요? <laughs> 자기가 진짜 깨어있는 중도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재명이랑 혜경궁 김씨 여기 얼굴을 바꾸면 돼요. 윤석열 대통령이 공적인 자리에서 아, 김건희 여사가 어쩌고 저쩌고 했다라고 했을 때 자기의 반응, 그리고 지금 이재명이 자기 아내 들먹이면서 했던 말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반응, 이게 엇비슷하거나 합리적인 선에서 일관성을 갖추면 그건 진짜 중도라고 할 수 있겠죠. 근데 <laughs> 대부분의 중도 호소인들은 그러니까 매트릭스 안에 갇혀 사는 사람들이 누군지가 점점 드러나게 될 겁니다. 환율이 올라가는 건 나랑 상관없는데 라고 하면서 주유소에 기름 넣을 때 이제 윤석열 욕하는 그런 지능 수준으로 세상을 살다가 이제 깨어나면 현실에서 살게 되는 거죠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의 민주공화당을 지지하는 거는 국내용입니다. 국내용.